이 술집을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애가 일을 잘 못해. 집안일 연습 좀 하자. 그 다음에 다시, 다시 농장을 가. 너 아까 농장에서 일 잘했잖아. 어떻게 된 거야? 아빤 지금 돈이 필요해. 그래야 너 학원도 보내고 그런단 말이야. 가만히 있어봐. 공부, 교회, 교회 한번 가야 돼 일단. 아 그렇죠. 프린세스 메이커는 교육적인 거랑 예, 거리가 멉니다. 왜냐하면은 아빠가 돈을 벌면은
아가씨, 열심히 하세요.
아빠가 번 돈으로 딸을 교육시키면 되는데 딸이 돈을 벌기 때문에 그냥 돈을 벌고 끝이에요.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안녕, 아빠.
매우 현실적인 게임입니다. 정말 마음에 들어요. 좋아, 스태미나 기력 다 오르는구만. 아, 벚꽃 축제 안 나간다. <laughs> 아빠는 이거 술집 보내는 거 가능한 거 알고 나에게 이 게임을 사주셨을까? <laughs> 아, 근데 뭐 술집 보낼 수 있어도 별로 상관없지 않을까요?
안녕 하는 인사는 너무 기분 좋아.
아, 투는 밤의 전당. 밤의 전당 장난 아니죠. 근데 투까지는 진짜 좀 노, 너무 노골적이었기 때문에 게임이 쓰리부터는 그냥 좀 전연령판으로 팔기 괜찮아진 것 같아요. 투는, 투까지는 게임이 너무 야했어. 일러스트가. 투는 그 막 전투에서 지면은 아잉잉 당하는 그런 이벤트, 말도 안 되는 정신 나간 이벤트도 있고. <laughs> 실언했어요. 죽을래 임마? 팍 씨 그냥 어? 아, 부모에게 자녀의 성장만큼 기쁜 게 없거든요. 아, 그게 그렇지가 않을걸 아마? 딸내미가 월, 어, 돈을 더 받아온다거나 아, 뭐 그러면 기분이 더 좋을 수도 있어. 아, 자꾸만 쌓여가는 신뢰도 곤란하군. 야래 야래.
안녕 하는
신뢰도가 올라가면은 딸이 그만큼 아빠를 믿는다는 거죠. 딸, 아빠 믿지?
안녕 하는 인사는
이거는 일을 잘해. 아, 아, 좀 먹였어야 했는데, 아, 먹였어야 했는데 좋지 않군요. 프라이드는 좀 많이 깎였군. 안돼. 기껏 약 먹여서 올려놨는데 안돼. 아, 이거 이거
아빠, 생신 축하해요. 자, 선물.
술집을 술집을 보내야 되나? 너 아빠 돈 써갖고 선물 사올래 자꾸? 다 아빠 돈이야 이거. 어? 그걸 명심해.
안녕, 아빠. 안녕, 아빠.
안녕 딸. 반갑구나.
오늘 너무 날씨 좋다.
아, 선물 돌려쓰기.
이런.
<laughs> 야, 너 어, 이번에는 얘가 선물 돌려쓰기 못하도록 저는 스마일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마일을 주면은 뭐 딸내미는 선물 돌려쓰기 못하겠지. 아, 일 잘해요. 아, 좋아요. 아, 너 농업에 소질이 있는 것 같구나. 아, 좋았어.
신의 가르침을 전하는 교회에 잘 오셨습니다. 저는 선교사인 메디나입니다.
저는 선교사인 메디나입니다.
교회에서 공부하면 자연히 높은 도덕심이 생기게 될 겁니다.
계속 공부하면 자연히 높은 도덕심이 생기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수업을 시작하지요.
수업을 시작하지요.
잘 부탁해요.
어, 지력? 기품? 개꿀? 이번엔 여기까지. 어, 안녕히 계세요. 수녀님 되게 예쁘다. 교회 갈만한데요? 아, 좋아, 좋아, 좋아. 늘었어, 늘었어. 야, 그거 아빠가 어저께 그 파란 머리 한 처자를 봤어. 그 처자가 어, 아빠랑 가슴 사이즈가 비슷하더라고. 우리 딸내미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게 해줄게. 걱정하지 마. 치킨 많이 먹으면은 괜찮을 거야. 치킨을 많이 먹자. 어, 농장. 농장. 어, 요렇게 보내고요. 일단 얼만큼 버는지를 좀 봐야 돼. 어, 얼만큼 버는지를 좀 보겠습니다.
안녕, 아빠.
야, 잘 번다. 뭐 농장 마스터네.
오늘 너무
어, 농장 마스터예요, 이 정도면. 아, 좋아.
안녕. 안녕, 아빠.
어, 근데 어제까지 역동적인 게임하다가 마우스만 누르는 게임하니까 뭔가 졸려. 큰일 났어. 아, 역시 농장 일은 힘들어. 아, 체력이 붙은 것 같다. 아, 이건 체력, 어? 이거 오백을 찍어야 나오는 이벤트 아니니? 자, 양육비. 양육비는 육백육십팔 골드. 야, 아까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 수준이죠. 허... 아빠가 돈 좀 많이 벌어오셨군. 아, 좋아요. 좋아요. 무한단물 아가씨의 생일이에요. 생일은 어, 스마일이지 역시. 자, 스마일. 어? 스트레스 좀 깎아주자. 한수 없군.
우와. <laughs>
너 설마 아빠 생일에도 치킨 주는 건 아니겠지? 이거 묵혀놨다가? 그러면 안 된다. 아빠 죽어. 한 방에 훅 가. 아빠도 여기랑 비슷한 풍경을 볼 거야. 근데 여기 강 이름이 아마 그 요단강이라든가 어, 삼도천이 된다든가 그렇겠지. 건너면 끝나는 거야.
오늘 너무 날씨 좋다.
어? 한번 가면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될 수도 있어요, 아빠가. 아, 설마 치킨 묵혀놨다 주겠어? 숙성 치킨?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어디 보자. 어, 학교? 아이씨, 막 올려야 될 게 많아요. 교회도 또 많이 가야 되고. 교회 좀 가자. 교회를 교회를 좀 가야 돼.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가야 돼. 그리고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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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야 돼. 됐어. 일단 가. 아빠가 돈이 있어. 아직은. 돈이 있을 때 가.
안녕 하는 인사는
그래도 이게 지력이 올라가니까 음. 도덕성이 뭔지 알게 되면서 마음이 점점 평안해지는 느낌이야. 아, 안 돼요. 이거 스트레스 확 올라가는 이벤트죠. 도덕심이 오백을 넘기면 발생하는 이벤트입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먹어. 어, 먹어 먹어 먹어.
안녕.
아, 잠깐만. 교회가 공부 쪽에 가 있고 하루에 삼 골드씩 빠져나가는 이유를 알겠어. 헌금이구나? 헌금이야. 헌금이었군. 아, 올 구백구십구 여왕. 이야, 힘들죠. 음, 쉬운 건 아니죠. 아니, 또 어떻게 보면 뭐 쉽다면 또 쉽겠는데. 아니야, 쉬운 게 아니야.
안녕.
돈을 버는 게 힘들어. 신년축제 안 가. 아, 왕궁 계열 엔딩은 왕궁 시녀 알바를 해야. 올 구백구십구 광산 경영자. 광부였어. 광산 세스 메이커를 했어.
오늘 너무
자, 기력.
안녕.
아, 이런 야래 야래.
예의 범절? 어려울 것 같아.
아니야, 쉬워. 예의범절은 아주 쉬운 거죠.
안녕.
파이팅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단전에서부터 빡침이. <laughs> 야, 도덕성 많이 올랐군요. 너무 많이 올랐어. 아, 괜찮아. 바스트 지난 계절에도 일 올리고 이번에도 일 올리고 훌륭합니다. 역시 성장기 소녀야. 네, 안녕하세요. 프레님 안녕하세요.
회화교실에 잘 왔어요. 나는 화가인 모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화가인 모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술이라? 나도 할 수 있을까?
아, 프라이드요? 술집 좀 보내야겠군요. 술집 보내면은 어, 프라이드가 올라가게 되어 있죠.
오늘 너무 날씨 좋다. 이런 날엔 밖에 놀러 가고 싶어.
좋아. 놀러가. 야, 놀러가. 안 올라가네. 아. 아, 아, 오늘, 오늘 목표 엔딩은 사이비 교주거든요.
아니지, 그럴 리는 없지. 음, 그럴 리는 없어. 아, 프레님 대사 안 읽어줘요? 그러니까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은 아, 그게 안 된다 그랬지?
음악교실에 잘 왔어요. 난 이 나라의 최고의 음악가 미첼이요.
아, 미첼이요?
내가 자네들에게 음악의 뛰어남을 가르쳐드리지.
그 마법 잘 쓰게 생긴 이름이네?
어서 시작해볼까요?
네, 프라이드는 근데
내가 음악에 재능이 있는 걸까?
팔백? 찍어봐? 한번 찍어봐? 어, 좋아. 이거 프라이드 올라갑니다. 돈 쓰면 되겠구만. 와, 정말 재밌네. 어, 가가부를 건너서 음악까지 배워왔습니다. 인, 음악 앞에선 만인이 평등하다.
아가씨, 나의 댄스 교실에 잘 왔어요.
나의 댄스 교실에 잘 왔어요.
나는 코치인 말카노라고 해요.
나는 코치인 말카노라고 해요.
댄스는 자신의 육체를 사용해 표현하는 종합 예술이에요.
자신의 육체를 사용해 표현하는 종합예술이에요.
육체와 마음을 아름답게 구워봅시다.
마음을 아름답게 가꾸어 봅시다. <laughs>
나도 아름다워질 수 있을까?
싱크로 백 퍼센트. <laughs> 아가씨. <laughs> 말카노 따라하는 거 너무 재밌어. <laughs>
오늘 너무 날씨
아, 모기 새끼 이거. 아, 야, 모기 새끼 꺼져. 저리 안 가? 저리 안 가? 너씨, 어이, 모기 새끼, 너 프린세스 메이커 보고 싶으면은 계정 만들어서 아프리카 티비 들어와. 모니터 앞에서 알짱거리지 말고. 아, 댄스 교실처럼 사람들 앞에서 춤추는 건 좀 창피하다. 아니야, 괜찮아. 아빠처럼 얼굴에 어, 철면피 두르고 그냥 추면 돼. 사실 전 추질 않습니다, 아예.
잘 왔습니다. 나는 이 학교의 교수 쿨보입니다.
잘 부탁해요.
인사.
오늘 너무 날씨 좋다. 이런 날엔 밖에 놀러 가고 싶어.
뭘 좀 아는구만. 땡땡이 치고 싶다 그거지. 아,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마. 안 돼. 아빠는 태어나서 땡땡이 쳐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 너도 안 돼. 수업료 괜찮아. 네가 벌어올 거야 다시. 어, 아니요. 저 진짜 땡땡이 쳐본 적이 없어요. 땡땡이, 지각, 결석 다 없습니다. 저는 학교 생활하면서 대학교까지 포함해서 그런 적이 없어요.
자체 휴강 어, 전혀 해본 적 없습니다. 자체 휴강은 생각도 해본 적도 없는데 자체 휴강을 어떻게 하지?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뭔가 마음이 찔려. 못하겠어요. 그렇다고 뭐 여러분이 양심이 없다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제 마음이 찔려갖고 못하겠어요. 그냥 제가 그렇습니다. 자체 휴강 할 수도 있지. 음, 할 수도 있는데. 아, 프레님도 해본 적 없어요? <laughs>
안녕, 아빠.
어, 뭐 자체 휴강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학비가 아까운 것도 아니고 뭐 그냥 아까운 건 뭐 할 수도 있는 건데 저는 그냥 뭔가 찔려서 마음속에 그런 게 있어요. 그냥.
안녕 하는.
왜냐하면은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학교, 학교 생활하면서 결석, 지각 전혀 없었기 때문에 어, 결석, 지각이 없었기 때문에 자체 휴강을 하기가 뭔가 좀 그랬어요. 뭔가 기록이 깨지는 것 같아. 그런 거 있잖아요. 기록 깨지는 느낌. 아, 기록적인 더위야? 괜찮아. 아, 보강 안 하면 화나요. 저는 보강 안 해도 괜찮아요. 어, 휴강해주면 그냥 고맙습니다. 어차피 학교 별로 다니고 싶었던 것도 아닌데. 자, 지금 버닝 이벤트야. 버닝 이벤트.
아빠, 생신 축하해요. 자, 선물.
저는 휴강하면 되게 좋았어요. 자, 프라이드 깎이고 스태미너 깎이고 기품 깎이고 센스 깎이고 스트레스 올라가고. 버닝 이벤트야. 다 깎여 그냥. 어. 아니 이러다 농부 되겠는데 농장 그만하자. 야. 너씨 농장 그만해. 너 이러다가 저거 될 것 같아. 이제 다른 일을 찾아야 돼. 공부 한 번씩 또 가자. 가자. 프라이드. 네, 프라이드 이게 많이 올려갖고 프라이드 치킨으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오늘,
프라이드 많이 찍어야지. 그럼 그럼. 지력, 프라이드, 도덕심 다 올라가. 만능이야 역시. 아, 예, 알겠습니다. 역시 돈 주고 교육받는 게 최고라니깐. 이래서 사교육을 하는 거야.
오늘 너무 날씨 좋다. 이런 날엔
어, 스트레스가 좀 위험한데? 하, 날씨가 하도 더워서 스태미나가 깎였네. 더위 안 먹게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올해 여름은 또 덥더라고요. <clears throat> 후라이드 치킨 드립. 아, 실화 아니죠. 그럴 리가 있나요? 잘못 들으신 겁니다.
안녕 하는 인사는 너무 기분 좋아.
잘못 들으신 거죠, 당연히. 아이, 이거 참. 제가 그런 저질 드립을 칠 리가 있겠습니까? 아, 예법이라는 거 의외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을 확실하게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거 배우라고 임마 아빠가 학원을 보내는데 아빠는 예법을 몰라. 그래서 너 학원을 보내는 거야. 가정교육을 못 지켜. 알았어? 딴소리 하고 있어. 그, 씨, 아빠 가르칠 수가 없어갖고 학원을 보내는데 가르칠 수 있으면 학원을 왜 보내니? 집에서 다 가르치지. 멍청한 것 같으니라고. 이 학교도 보내는 의미가 없네?
안녕 하는
너 지력 몇이야? 이 애가 멍청할 지력이 아닌데 이 멍청한 소리를 하고 있어. 아직 세상을 덜 배워서 그래요. 열두 살이니까 봐주는 거야. 너 한 열네 살이었으면 아마 좀 위험했어. 어.
아,
좀 위험했어, 딸. 앞으로 말 조심해.
오늘 너무 날씨 좋다.
이제 광산을 한번 좀 보내볼까? <clears throat> 광산 한번 보내봅시다. 겨울에 바캉스 굳이 안 가도 되지 않을까요? 아, 겨울에 가면 센스가 오르던가? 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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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스를 좀 올려야 돼. 그러려면 돈을 겁나게 벌어야겠죠? 하, 거참. 힘들고만 힘들어. 야, 술집 한번 가봐. 너 도덕성 높다고 술집에서 일 못하는 거 아니겠지? 아빠한테 혼나. 바캉스는 일단 돈 버는 상태 보고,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 좀 보자. 지금 언제? October. 아, October면은 시월달이잖아. 좀 있으면 딸 생일이네요. 어, 생일에 맛있는 거 사주도록 합시다. 아, <laughs> 어, 그렇죠. 도덕성이 바닥이죠. 어, 그렇습니다. 하지만 제 딸내미는 차원이 다를 거예요. 바캉스 가고 싶어? 알았어, 가, 가, 가.
아빠가 어른이 알아서 보내줄까? 조용해. 아빠가 어른이 알아서 보내줄까? 보내줄라 그랬는데 보내달라 그래서 보내주기 싫어졌어. 왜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딱 공부할라 그랬는데 야, 공부는 언제 할 거야? 그러면 엄마가 그러면은 아씨, 지금 공부할라 그랬는데 아씨, 괜히, 괜히 또 하기가 싫어. 괜한 반발심이 생겨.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겁니다. 내가 보내줄라 그랬지만 보내달라고 해서 안 보내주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매우 감정이 상한 상태예요, 약간.
안녕 하는 인사는 너무 기분 좋아.
아빠 삐졌어 지금. 어, 아빠 잘 삐져. 삐돌이야, 조심해. 아빠가 비록 삐졌지만 선물은 잘 사준다. <laughs> 기적의 논리. <laughs> 아, 맞지 않나요?
우와. <laughs>
맞을 텐데 아마. 나, 나만 그런 건가? 아닌데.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을 텐데. 이상하네. 어, 이상하네.
안녕 하는
아, 진짜 프린세스 메이커 방송할 때 하나 너무 재밌다. <laughs> 이놈의 딸은 양파야. 까도 까도 깔 게 계속 나와.
안녕 아빠.
딸내미 양파설 굉장해.
안녕 하는 인사는 너무 기분 좋아.
아, 돈이 좀 쌓이고 있군. 역시 기력이 올라야 돼. 그래야 일을 잘해, 애가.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뭐 그럭저럭 하는구만. 네, 금요일까지 프린세스 메이커를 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이스 에잇 이 회차 달릴 겁니다. 그 추가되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 그 제가 진엔딩을 봤잖아요.
이야, 잘 왔어요. 난 이 가게의 주인 아렌입니다. 우리 손님이 많아서 아르바이트생이 꼭 필요해요. 특히 예쁜 아가씨가 말입니다.
특히 예쁜 아가씨가 말입니다.
당신의 매력으로 손님이 더 늘어난다면 고맙겠네요.
매력으로 손님이 더 늘어난다면 고맙겠네요. 기력이 오백 이상 돼야 된다고요? 올리면 되죠. 어쨌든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아, 기력이 아직도 부족한 거, 아, 할 수 없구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스에잇 이 회차를 갑니다. 제가 어저께 진엔딩을 봤잖아요. 근데 진엔딩을 보면은 노멀 엔딩과 배드 엔딩을 볼 수가 없습니다. 기준치를 넘어가 버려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인사 좀.
안녕.
그래서 이 회차 때는 배드 엔딩을 보고 노멀 엔딩을 볼 예정입니다. 일 잘한다. 아 잠깐, 아 스탯 뭐 올라갔는지 안 봤어. 아 젠장. 여우 하나 키우고 싶다 진짜. 진짜 여우 키우고 싶다.
안녕, 아빠.
어, 개과라서 귀여운데 애가 행동도 멍청해. 백치미가 있어. 아 그냥 백치미가 아니라 백치인 것 같아. 하, 귀여워요 여우는 진짜.
안녕, 아빠.
어, 개과라서 애교가 많아요. 아주 너무 귀엽죠. 애가 댕청해갖고 귀여워. 프라이드 코딱지만큼 올라가는 거 봐라 씨. 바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뽀암 뽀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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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수. 아 술집 한번 더 가보자. 아빠가 딴 마음이 있어서 보내는 게 아니야. 너 프라이드 때문에 보내는 거야. 아니, 상인이 좀 자주 와야 되는데 상인이 안 오네요. 아 씨. 야 일단 술집 좀 가봐. 아 술집 가봐. 아 호스티스 관련 일을 할 때 프라이드가 올라가나 보다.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게 센스, 아 센스 올리기 좋아.
오늘.
스트레스 괜찮아. 중간 점검합시다. 아 도덕성이 높아서 열릴 일이 없죠? 어 맞아, 열릴 일이 없습니다. 그걸 해야 프라이드가 좀 올라가는데 그렇다고 그것 때문에 이걸 깎아먹을 순 없는 노릇이니까. 야 진짜 이거 어떻게 올리냐? 그냥 진짜 돈을 겁나 열심히 벌어갖고 돈을 겁나 열심히 벌어서 저걸 해야 돼. 아 음악교실이 프라이드 감사합니다. 팔월 여름엔 덥지. 음.
어차피 이건 뭐 다 보내줘야 되기 때문에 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씩 가, 하나씩. 이렇게 다 띄엄띄엄. 그래야 지루하지 않아. 벚꽃축제 안 가.
안녕.
광산. 이렇게 손을 살펴보면 <laughs> 새하얗군. 아주 좋아. 어, 배연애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 아빠.
여러분의 추천 미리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배연애기 딸내미.
오늘 너무 날씨 좋다.